할머니의 방에서 발견한 상자를 열고 저는 오열했습니다.
23살 대학생 김수진입니다. 3년 전 치매 진단을 받은 할머니 때문에 집안이 시끄러워졌어요. 매일 오후 2시 정각 할머니는 거울 앞에 앉아서 30분간 같은 말을 반복하셨거든요.
영자야, 우리 꼭 다시 만나자. 다시 만날 때 나는 목도리, 너는 이 장갑을 끼자. 그럼 우리 바로 알아볼 수 있을 거야.
아빠는 화를 내며 말씀하셨어요.
엄마, 이제 그만하세요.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보잖아요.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대답하셨어요.
미안해. 그런데 약속했거든. 꼭 다시 만나자고.
그날 저는 오랜만에 할머니와 같이 잠을 잤습니다. 어릴 적 밤마다 울던 저를 항상 안아주시던 할머니였기에 이젠 제가 안아드리고 싶었어요. 다행히 할머니도 저를 기억하셨는지 제가 안아드리자 편안한 얼굴로 금방 잠이 드셨고, 저는 할머니 방을 둘러보다 구석에서 작은 상자를 발견했어요. 상자를 열어보니 50년 된 편지와 함께 오래된 털 장갑 한 켤레, 그리고 두 사람이 다정히 찍은 빛바랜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편지를 읽고 깜짝 놀랐어요.
영자야, 부모님 반대로 너는 다른 사람에게 시집가지만 나는 너를 절대 잊지 않을 거야. 하지만 우리 꼭 다시 만나자. 다시 만날 때 나는 목도리, 너는 이 장갑을 끼자. 그럼 우리 바로 알아볼 수 있을 거야.
할머니는 다시 만날 영수 할아버지를 그리며 편지 내용을 계속 외우셨던 거예요. 저는 그제서야 할머니의 행동이 이해가 되었어요. 50년의 세월, 제가 살아온 세월의 2배가 넘는 시간을 그분을 그리워하시면서 사셨을 할머니의 마음이, 또 그분을 잊지 않으시려고 매일 지워져가는 기억을 붙잡고 계셨던 할머니의 간절함이, 모든 사실을 아신 부모님은 눈물로 할머니께 사과하셨습니다. 그날부터 우리 가족의 박영수 할아버지 찾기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인터넷 검색, 동창회 연락, 옛날 주소 수소문, 3일 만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혹시 박영수 할아버지 찾으시나요? 저희 요양원에 계시는데 영자라는 분을 계속 찾고 계세요.
드디어 50년 만에 재회가 이뤄졌습니다. 요양원에서 만난 영수 할아버지도 치매를 앓고 계셨어요. 처음엔 서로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영자야, 우리 꼭 다시 만나자. 다시 만날 때 나는 목도리, 너는 이 장갑을 끼자. 그럼 우리 바로 알아볼 수 있을 거야.
할머니가 매일 연습하셨던 그 말씀을 하시는 순간 영수 할아버지의 눈빛이 달라지셨습니다. 그리고는 갑자기 자신의 가방에서 낡은 목도리를 꺼내셨어요.
영자야, 나도 50년간 이걸 간직했어. 약속대로.
두 분은 눈물을 흘리시면서 서로의 손을 꼭 잡으셨어요. 지금은 두 분이 같은 요양원에서 지내시면서 매일 옛날 얘기를 하고 계세요. 저는 이제 매주 두 분을 보러 갑니다. 할머니의 저 행복한 얼굴이 자꾸 보고 싶어지거든요. 이번 주에는 제가 낡은 목도리와 장갑 대신 새로운 목도리와 장갑을 선물로 드렸어요. 이제는 새로운 장갑과 목도리로 다시 새로운 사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50년을 기다린 진짜 사랑이 감동적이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